해주면 굉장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오늘은 어마어마한 전적을 갖고 있는 태국 남부 타이틀을 보유하고 룸피니 챔피언 타이랏 무에타이로 활동한 127승 36패 17무의 어마어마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는 레전드급 무에타이 파이터 펫몽콘 선수와 서진화학 소속의 코리안싸이코 진시준 선수의 경기 시청하시겠습니다. 진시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K1을 능가하는 세계적인 킥복싱 대회에 한국을 대표하여 참전할 것이라는 루머가 돌고 있는 만큼 참 여러가지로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경기는 과거 서울 신도림 테크노마트 광장에서 열린 KTK 국가대항전에서 열린 경기인데요. 오는 2019년 9월 28일 토요일에 신도림 테크노마트에서 KTK 한중일 3개국 국제전 그리고 한국 두 체급 챔피언 대회가 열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KTK 포스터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메인 매치는 저녁 6시부터 시작하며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 현장 관람 입장료는 없으니 편하게 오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날 대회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저희 차도르 채널에서 독점 생중계합니다. 잘못 들으신 거 아닙니다. 이 대회, 이 경기 보시려면 유튜브 차도르 채널을 통해 보시거나 아니면 현장 관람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에 오시면 제가 생방송으로 해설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테니 여러모로 참 재밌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은 비밀이지만 깜짝 놀라실 만한 special guest와 함께 해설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존경을 하는 선수들 간의 싸움이고 선수들에게 또 저희들도 배우고 두려움, 기대감이 있죠.
자, 링 중앙에서 인사하고 있는 두 선수 신장 차이가 꽤 납니다.
태국 선수들 만나서 싸운다면
펫 몽콘 대 진시준, 진시준 대 펫 몽콘.
어떻게 경기를 펼칠지.
이야, 참 기대가 많이 되는 경기입니다.
보다는 피지컬이 더 좋아요.
펫 몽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미 태국에서 무에타이 본고지에서 인정을 받은 챔피언 벨트까지 여러 번 딴 그런 선수이고요. 그리고 우리 코리안싸이코, 대한민국 입식 타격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신 진시준 선수, 그 둘의 경기 한번 시청하시겠습니다.
아, 지금 것 같아요.
자, 1라운드 시작합니다.
돌아가서 지금
10초 만에 킥을 상당히 많이 날린 우리 코리안싸이코 진시준 선수 라이트 훅에 knee kick까지
가릴 정도. 태국 선수들은 저런 공격이 한번 가지고 뒤로 빠지지 않아요.
깔끔한 경기 운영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반 inside leg kick.
다음 공격을 되찾주기 이제 해주거든요.
바로 응수하는 펫몽콘 선수 킥에 오, 네, 콤비네이션 킥을 주고받고 있는 모습이 나왔는데 진시준 선수 타이밍 노리면서 콤비네이션 날리고 knee kick으로 마무리합니다. 굉장히 깔끔합니다.
때렸어요.
많은 분들께서는 사실 이런 킥복싱 경기를 보면 KO, 너크아웃에 큰 비중을 두시는데요. 저런 로우 킥이나 그리고 아까 나온 복부를 향한 공격, 저런 것들이 이제 축적이 돼서 호흡이 꼬이거나 스텝이 꼬이게 될 때 그때 이제 KO들이 많이 나옵니다.
엄청 좋아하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실수를 유발하는 거고 상대방이 준비한 경기 운영을 못하게끔 방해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준 선수.
어우, 묵직합니다.
자, 거리 재고 있는 두 선수. 어우, 서로 훅 날렸는데 정타는 나오지 않았고, 오, 진시준 선수 또 들어갑니다. 나쁘지 않아요.
타격을 하면서 빠져나옵니다.
펫몽콘 선수 일단은, 오, 네. 이번에도 콤비네이션의 마무리는 복부 공격.
이 상태에서 떨어집니다.
복부를 향한 레프트 훅. 너무나도 깔끔했습니다. 분명히 데미지 축적되거든요. 어우, 지금 로우 킥까지 펫몽콘 선수의 다리가 살짝 살짝 핑크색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죠?
펫몽콘 선수의
그리고 스텝이 꼬이는 게 보이는 게 지금 데미지 분명히 있습니다. 펫몽콘 선수. 티는 안 내려고 하지만 오, 네, 데미지가 지금 쌓이고 있는 게 확실히 보입니다.
경기가 아마 데미지가 풀리지 않은
1라운드 지금 반밖에 안 왔는데 벌써부터 스텝이 꼬이고 있는 펫몽콘 선수.
선수 그동안 이 위해서 훈련하는 모습이라든지 자신의 근황을 알리면서
진시준 선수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 괜히 한국을 대표하는 파이터가 아니에요. 진시준 선수.
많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세계 무대에 나가게 되면 또 어떤 성적을 거둘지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 일단은 오늘 경기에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오! 예, 돌면서 spinning back fist 노렸는데 저기 정타가 나왔으면 아마 저기서 경기가 끝났을 수도 있겠습니다.
1라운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다시 링 중앙에서 만난 두 선수. 오, 예, 펫몽콘 선수 아직 살아있습니다. 킥 꽤 묵직하죠? 하지만 진시준 선수 바로 맞받아칩니다.
무릎. 무릎을 이렇게 밀면서 딱 거리를 잡았.
자, 역시 무에타이 파이터. 복부를 향한 knee kick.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오, 진시준 선수의 복부를 향한 콤비네이션.
뛰는 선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분명히 타격 있습니다, 지금. 와, 힘 차이 보십시오.
선수들은 이제 스텝이 많이 없고
정타 한 번 나올 때마다 펫몽콘 선수가 뒤로 밀려나갑니다.
이제
아, 지금은 knee kick 노리다가 중심을 잃고 넘어진 진시준 선수였고요.
쳐주고
이렇게 파이팅하는
다시 링 중앙에서 만납니다, 두 선수. 오, 지금 안면이 들릴 정도로 정타가 났는데 펫몽콘 선수 지금 분명히 충격이 있는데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저렇게
일단은 저 킥도 가드 위를 맞긴 했지만 킥이 너무 묵직해서 충격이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힘들게 할 정도로 박진감
자, 근데 카운터 노리는 펫몽콘 선수
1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무릎.
knee kick 잘해주고 있습니다. 괜히 챔피언 출신이 아니에요. 펫몽콘 선수도 투지가 뛰어납니다. 두 선수 모두. 아, 네, 그렇게 1라운드 끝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실 개인적인 생각이라 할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1라운드는 진시준 선수가 너무나도 압도적이었죠.
1라운드이기 때문에 태국의 선수들은 언제나 1라운드는 버리고 간다라고 막
펫몽콘 선수 지금 네, 생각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일단 1라운드 하이라이트 보시죠.
아, 그래요.
하지만 이제 로우 킥 싸움에서 진시준 선수가 조금 앞서고 있다라고
자, 펫몽콘 선수 초반에 잘해줬거든요. 꽤 비등비등한 그런 경기력이 나왔는데 라운드가 거듭날수록 진시준 선수의 복부를 향한 공격이 명중을 많이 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안면 타격도 꽤 많이 나왔죠.
그다음에 로우 킥이 정확하게 들어가고 있거든요. 태국 선수도
그리고 지금 하이라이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펫몽콘 선수도 네, 무조건 당하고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맞으면 아프죠.
본인도 꽤 잘해줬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1라운드가 지날수록 점점 느려지고 정타를 많이 허용하는 펫몽콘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1라운드에서 서로 간의 또 킥과 펀치를 주고받았습니다. 해설위원의 말에 따르면 2라운드에 치열해질
자, 이번 경기는 어떤 모습으로 흘러갈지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특히 진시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공격적이고 거칠게 나올 것 같거든요.
2라운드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펫몽콘 선수는 어떻게 경기 운영 방식을 변경을 할지. 네, 두 선수 링 중앙에서 두 번째 라운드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제전으로 펼쳐지고 있는 3분 3라운드 경기에서
각자의 코너로 돌아가시고요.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진시준이 먼저 펀치를 무릎까지 까돌리면서
자, 시작하자마자 거칠게 주고받고 있는 두 선수.
라이트.
일단은 마찬가지로 진시준 선수가 조금 더 정타를 많이 명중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펫몽콘 선수도 로우 킥 밀리지 않고요. 진시준 선수도 다리에 데미지가 쌓일 것 같은데 일단은 우와! 아, 저게 이제 UFC 조로건 해설, 전직 태권도 챔피언 출신 조로건 해설이 저키에 맞으면은 차에 치인 것 같은 기분이 든다고 하는 뒤차기 나왔습니다.
제가 예상한 이제 태국의 프로들의 모습은 아니거든요.
맞았으면은 어마어마했을 텐데 아쉽고요. 와, 지금 knee kick 주고받습니다.
전직 챔피언을 또 핏불이라는 단체의 또 챔피언
펫몽콘 선수 역시 괜히 챔피언 출신 아니에요? 데미지가 쌓이는 게 보이는데도 투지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많이 하고 있었는데
아, 네. 클린치에서 일단 브레이크 상황.
줄지.
경기 바로 속행이 아니라 일단 각자의 코너로 돌아가라는 주심. 아, 옐로우 카드를 드는데 제가 이해하기로는 지나친 클린치 싸움, 다시 말해서 경기 운영이 너무 루즈해진다는 의미로 경고를 양측 선수에게 준 것 같습니다.
계속 때문에
진시준
어우, 자, 이번에 진시준 선수의 콤비네이션은 훅으로 끝났는데 미스했고요. 아쉽게도.
서로 써주는 두 선수고 떨어진 상태에서 다시
다시 클린치. Knee kick 싸움. 복부를 향한 knee kick 싸움이 어마어마하게 치열합니다. 오, 지금 정타.
밀어붙입니다.
진시준 선수의 펀치가 정확하게 꽂힐 때마다 펫몽콘 선수가 아예 날아가 버립니다.
제가 킥이 조금
어우, 펀치 꽤 많이 나오죠. 어우, 예, 지금 거리가 벌어지는 순간에 진시준 선수가 순간적으로 노린 레프트 훅이 펫몽콘 선수 턱에 스치는 것 같았는데 일단 명중하면서 순간적으로 다운당하는 펫몽콘 선수입니다. 아, 지금 코너를 바라보면서 걱정하는 듯한 눈빛을 보낸 펫몽콘 선수, 일단은 두 발로 일어서서 파이팅 포즈 취하고 경기 속행합니다. 오, 라이트!
진시준 선수 승기 잡았어요.
자, 지금 진시준 선수 코리안 싸이코.
자, 다리 무릎까지 들어갔고요.
야, 지금 펫몽콘 선수가 흔들리는 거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진시준 선수 경기 끝내려고 들어갑니다. 더 이상 지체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콤비네이션! 자, 다운 또 나옵니다. 두 번째 다운.
경기에서 다운이 되게
이야, 두 번째 라운드에서 두 번째 다운이 나오는데, 자, 일단 펫몽콘 선수 다시 일어납니다. 아직 싸울 수 있다는 거거든요. 고개 끄덕끄덕거립니다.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누가 봐도 스텝이 비틀비틀거리고 있는데 진시준 선수
지금 여기서 경기 끝날 것 같은데요.
괜히 사이코 핏불이라고 불린 게 아니거든요. 괜히 코리안 싸이코 아니거든요. 자, 지금 안면 타격 굉장히 많이 허용하고 있고 던져버립니다. 또다시.
결국 여기서 경기
아, 예. 다운이 아니군요. 그대로 경기 끝나버립니다. 진시준 선수.
허용한
이야, 굉장히 신사적입니다. 서진화학 소속의 코리안 싸이코 진시준 선수 그렇게 깔끔하게 2라운드에서 두 번 다운 뺏고 KO까지 가져갑니다.
태국 현지
자, 1라운드 초반까지만 해도 태국의 펫몽콘 선수가 꽤 할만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잘 싸워졌는데 라운드가 거듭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진시준 선수의 압도적인 모습이 나오고 결국 경기 간단하게 가져갑니다.
이전에 경기를 치렀던 그 대회에서 이 앞두고 경기를 치른 것도 좀 문제가 있었지만 그 대회에 이미지 여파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태국 선수들이 보통 보여주는 선수의 모습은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진시준 선수 입장에서는 치고받고 싸운 건 맞지만 위기는 없었죠. 네, 굉장히 압도적인 경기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야, 이제 동양에서는 이 선수를 당해낼 선수가 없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니면 진시준 선수가 굉장히 강했다고 거죠. 태국으로 보내야 되는데 진시준 선수가 그동안 얼마나 많이 준비를 했다는 경기를 통해서 다 보여줍니다.
해외 무대에 나간다는 루머가 사실이었으면 좋겠네요. 하루빨리 확인되길 바라고요. 와, 정타 보십시오.
시준이 강자인 거야 뭐 틀림없는
대한민국 빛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로. 화끈하네요.
이거 생각한 것보다
그리고 오늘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오는 2019년 9월 28일 KTK 다음 행사가 열리니 신도림 테크노마트에서 열리니 저 차도르도 보시고 이런 명경기들도 보시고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루핀이 57kg 챔피언도 이 챔피언이라는 타이틀이 말이 굉장히 강자인데 강자를
대한민국 격투기 화이팅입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더 때문에.
감사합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네. 뭐 링 위에서 자신이 이제 뭐 그동안 준비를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진시준 선수의 승리가 확실한 겁니다.
저희는 잠시 뒤에 뷰렌 조릭 선수와 하운표 선수의 한국 대 몽골 국제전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